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네, 자, 우리 오늘은 어, 특별한 만두 없이 다 같이 이렇게 또 만두를 해보고 싶어서 어, 여러분들 다 같이 이렇게 한 손이 여유가 있으시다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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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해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한번 연습해 볼까요? 시작. 만두, 만두, 아, 좋아요, 좋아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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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네, 그리고 이 만두가 끝난 다음에 뭐죠?
흔들어!
흔들어! 네, 흔들어!
힘차게
자, 이 층에도 흔들어!
손 이렇게 받치고 계신 분들은 계속 받치고 계세요.
네, 좋습니다.
괜찮아요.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 잡으시고 받치시는 분들 받치시고, 그죠? 네. 근데 만약에 손이 남으시면 해- 해달라 이 말이죠.
네, 손이 남으면 저희가 또 같이 해주시면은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네, 남으시면 예. 예.
자, 준비되셨어요?
아, 됐죠.
해볼까요?
네.
아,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자, 만두 만두 해볼게요.
네.
자, 준비하세요, 여러분.
바로 이때입니다. 네. 손 하시고
five, six, seven, eight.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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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너무 좋아요.
어, 흔들어!
흔들어요. 카지노
흔들어!
Very very pretty.
한 번 더, 한 번 더.
이 층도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흔들어! 흔들어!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킹. 아, 나 이 펀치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잖아요. 아, 펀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아, 이번 곡 누구? 석진 석진 최석진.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써니보이. 놈과 천사. 아, 고음 좋다. 써니보이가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러준 치치 나의 형제, 나는 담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어디서 할까요? 아, 어디서 하고 싶은 데 있어요? 응.
어, 오랜만에 장미 앞에서 한번.
그래, 벤, 벤치로 갈까?
아, 좋죠.
그래, 좋습니다.
벤치 좋죠.
네.
벤치 좋아요.
자,
예. 좋아요. 좋다. 음. 야, 아유, 많이 오셨어요, 그죠?
맞아요. 많이 오셨어요.
참 이게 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갑자기 들어가.
그가 아, 갑자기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네요.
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죠? 자, 우리 한 마디씩 하고 오늘 깔끔하게 퇴장할까요?
아, 좋습니다.
네.
한 마디씩, 한 마디씩.
네, 여러분.
제가 먼저 할까요? 제가 먼저 할까요?
네.
마지막에 할래요? 아, 그래 먼저.
아, 네. 아, 네, 여러분 이렇게 공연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어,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좋은 추억도 이렇게 어, 하나 또 쌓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정말 오늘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너무 너무 감사하죠, 그죠? 이렇게 참 정말 너무 감사하고 집에 가시는 길 조심히 아주 조심히 돌아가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건강이 최고니까요. 밥 식사 꼭 잘 챙겨 드시고 <laughs> 아무튼 네, 건강 꼭 관리 잘 하세요. 저희도 건강 관리 잘 하니까요, 그쵸?
네, 네.
예, 네, 너무 감사해요.
자, 우리도 아프지 말고 여러분도 아프지 말고 항상 건강하게 열심히 우린 또 열심히 퇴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럼요.
네.
저희가 어, 퇴장 동작 뭐 일곱 가지 중에 저희 마음에 드는 거 딱 세 가지만 꼽았어요. 그죠?
세 가지.
세 가지만 뽑고 깔끔하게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
좋다.
네.
가볼까요?
네.
기억하고 있겠죠, 다. 그죠?
음.
자, 자, 예, 좋아요.
깔끔하게.
가요. 네, 깔끔하게 하고 딱 퇴장하는 거예요. 네, 시작.
네.
원, 잠깐만.
원, 이쪽이야? 아, 이쪽 손이었어?
어, 왜 그래요?
아, 이쪽 손인 줄 알았어.
아, 이쪽 손. 그래, 이쪽 손 하면
아,
한 번에 하자.
되지. 이쪽 손 할게.
음.
어, 그래?
하면 되지.
이쪽 손으로?
네. 아니, 일로 해요. 이쪽 손으로.
아니, 주세요.
오케이. 다시 할게요.
이쪽 손이에요.
네.
네.
시작. 원, 자, 하나.
원,
어, 하고, 어.
어.
아, 가요. 자. 좋아, 가요. 감사합니다.
안녕.
정말 감사해요. 조심히 가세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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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